다리가 절단되는 사지 절단은 어떤 부위에 절단이 됐느냐에 따라서 노동이익 상실률 등이 달라집니다. 일실수입의 경우는요, 핵심 쟁점은 노동이익 상실률이 몇 퍼센트로 인정되느냐입니다. 보험사는요, 의족을 하더라도 단순 업무, 사무 업무는 가능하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법에서 인정하는 가장 낮은 수준의 상실률만 인정하려고 합니다. 피해자가 과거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지 보험합의에서 거의 고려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맡았던 소송에서 업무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실률을 인정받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십 퍼센트의 상실률 차이, 수억 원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보험사는 보통 기본적인 의족 비용, 일회 치료비만을 주장을 하지만 의족 교체하는 비용도 미리 받아야 되고요. 피부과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통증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절단 부위에 염증 같은 게 생길 경우에 치료비, 환상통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통증 클리닉도 이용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을 수도 있는데 세세하게 주장해서 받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잘 알고 있는 변호사, 많은 경험을 갖고 있는 변호사에게 꼭 연락주세요.